안녕하세요. 분석돌이 동산동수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이천십팔 년 십이월 십칠일에 치러진 리버풀 대 맨체스터 유나이티드 경기를 다뤄보겠습니다. 리뷰는 맨유의 시점에서 어떤 점이 잘 안되었는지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일 부 시작합니다. 일 부 키포인트입니다. 맨유는 포메이션부터 잘못 들고 왔는데요. 이것이 맨유를 전반전에 힘들게 하였습니다. 중원 싸움에서 리버풀에게 이길 수 없었던 맨유입니다. 앞의 이유들과 더불어 맨유는 수비 시에 많은 문제점을 드러냈습니다. 사삼삼 포메이션의 리버풀입니다. 실제로는 살라가 원톱, 피르미누와 마네가 좌우에 배치된 시간이 많았습니다. 삼사일이 포메이션을 들고 나온 맨유입니다. 린가드가 우측에 위치하여 삼사삼 형태를 띠기도 합니다. 맨유는 시작부터 전방 압박을 통해 리버풀의 빌드업을 차단하려 했습니다. 린가드와 루카쿠가 골키퍼와 두 센터백을 압박하고 에레라가 파비뉴를 압박하여 리버풀의 기초 빌드업을 방해하려는 목적입니다. 맨유는 수비 시에 윙백으로 내려앉아 다섯 명으로 수비라인을 구성하였습니다. 맨유는 기본적으로 세 명의 선수가 미드필드 싸움을 해야 합니다. 리버풀도 마찬가지로 세 명의 미드필더가 있지만 여기에 피르미누와 마네가 가세하면서 실질적으로 리버풀이 맨유보다 중원에서 수적 우위를 가져갔습니다. 반면에 맨유는 앞에 투톱은 중원 싸움에 거의 가담하지 않고 공격형 미드필더인 린가드마저 수비 시에 적극적인 모습을 보이지 않으면서 결국 마티치와 에레라가 중원을 모두 커버해야 되는 상황이 벌어집니다. 마티치와 에레라만으로는 중원 싸움에서 이기기 힘들어 보입니다. 맨유는 중원 숫자가 부족합니다. 반면 수비 지역에서는 한 명의 공격수를 막는데 세 명의 수비수가 있습니다. 불필요하게 수비 숫자가 많은 것입니다. 맨유가 중원 싸움에 실패한 요인은 바로 불필요한 수비 숫자로 인해 중원 숫자가 부족해졌기 때문입니다. 맨유는 전방 압박 대응은 잘 짜고 나왔습니다. 리버풀의 빌드업을 방해하는 것에 어느 정도 성과를 보입니다. 하지만 역시 중원의 숫자가 부족하기 때문에 세컨볼을 따내지 못하면서 압박이 무의미해지는 결과를 낳습니다. 맨유는 측면 수비 시에도 허점을 드러내는데 결과적으로 패배의 요인 중 하나로 작용합니다. 밑에 수비 숫자가 많지만 측면 수비 시에 허점을 드러내는데 특히 숫자 싸움에 취약합니다. 앞서 마티치와 에레라는 앞에 공격진이 수비에 가담하지 않으면서 중원 수비를 떠안게 되었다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여기에 측면 수비 문제까지 생기면서 측면까지 커버해야 되는 상황에 놓입니다. 눈치가 빠르신 분들은 앞에 경기 영상에서 마티치와 에레라가 중앙에 위치해 있지 않고 자꾸 측면에 위치해 있다가 중앙을 허용하는 것을 보셨을 것입니다. 비록 경기에서 패했지만 마티치와 에레라는 누구보다 고생한 선수들입니다. 리버풀 선수들은 맨유의 중원 숫자가 부족하여 편안하게 볼 처리를 하였습니다. 이것은 파비뉴가 활약할 수 있었던 결정적인 이유입니다. 여기에 밑에 수비진들이 마크를 놓치면서 뒷공간 문제까지 발생합니다. 맨유의 수비 라인은 숫자는 많지만 아무것도 해낸 것이 없습니다. 측면 수비 시에 숫자가 부족한 모습입니다. 중앙에 수비가 몰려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특히 리버풀의 측면이 막강했기 때문에 측면에 대한 대비는 꼭 필요했습니다. 마티치와 에레라는 중원부터 측면 수비까지 해내야 되는 모습입니다. 파비뉴가 편하게 패스를 시도하고 있습니다. 정작 중요할 때는 살라에 대한 마크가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역시나 파비뉴가 편안하게 패스를 시도합니다. 수비 라인이 침투하는 마네를 놓치며 실점하게 됩니다. 파비뉴를 놔둔 것이 첫 번째 실책이지만 두 중앙 미드필더를 탓하기는 힘들고 후방의 수비 숫자가 많은 만큼 마크가 제대로 이루어져야 했습니다. 맨유는 후반전에 펠라이니를 교체 투입했는데요. 전술적으로 달라진 부분이 무엇인지 이 부에서 확인하시기 바랍니다.